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어떤 확률인지 형들이 펫뽑을 해도 되는지 봐줄게요. 자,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 개짜리 하나, 다섯 개짜리 하나 갈게요. 자, 제발. 아, 오프닝 멘트 안 쳤다, 얘들아. 미안해. 김세계에서 미안한데 오프닝 멘트부터 가자. <laughs> 자, 모두들 반갑고, 오늘 펫봇이 펫봇이 나왔는데 이거, 아, 이거 야, 확률 말 되냐, 이거 해도 되냐? 내가 다이아가 몇 개 없기 때문에 한번 뽑아서 자석팩 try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개가 나와야 자석팩 원트가 가능한 거야. 형들 기원해줘. 이번에는 잘할 수 있게 한번 가보자, 제발. 바로 가겠습니다. 어! 나이스! 나이스! 하나 나왔고요. 하나밖에 안 주냐, 근데. 아씨. 야, 왜 하나밖에 안 줘? 하... 다섯 개짜리 갈게요. 제발 주세요. 야, 자석펫 맛만 보자, 제발. 아, 자석펫 맛도 못 보겠네, 이러면. 아이씨. 자석펫 맛도 못 보고 이게 뭐야, 애매하게. 뭐 컨텐츠도 각도 안 나오고. 아, 하지마, 형들. 이거 개 사기 패키지지. 이게 무슨 펫뽑, 펫뽑이냐고, 이게. 아, 개 사기다, 이거. 형들 하지마. 개쓰레기다. 먹이 뭐야, 이게. 아, 한 이트 정도, 정도만 해볼까? 한 이트? <laughs> 아, 진짜 꼬드기는 거 보소, 진짜. 아. 제발 나와라. 하나만 주세요, 제발. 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상점. 맛만 본 거야, 맛만. 아, 왜 내가 맛을 보고 있는지도 모르겠는데, 아, 한번 맛은 보자, 그래도. 씨.
하... 아, 진짜 맛보기 진짜 싫다. 아, 이런 거 진짜 맛 안 봤으면 좋겠어. 아, 진짜. 하나만 뜨자, 제발. 욕심, 욕심 아니잖아, 진짜. 하, 모르겠다. 프린 넣고, 프린 넣고. 아, 형들, 나 진짜 이런 거 진짜 못 보겠어, 진짜로. 제발 하나만 나와줘, 진짜 부탁할게. 아, 형들, 제발, 진짜. 제발. 바로 갈게요. 하나, 둘, 셋! 안 눌렀고요. 다시 누를게요. 하나, 둘, 셋! 셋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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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번 더 갈게요. 아, 아, 나 진짜 뽑는 게 제일 싫어, 진짜. 나 그냥 살래. 아, 나 그냥 살래. 뽑는 거 제일 싫어, 진짜. 아, 제발. 아. 갈게요. 하나, 둘. 나옵니다. 이번에 보세요. 하나, 둘, 셋. 아씨. 하나, 둘, 셋. 야라! 아, 야, 뽀로로 뒤질래? 블랙 블랙 갈라 했는데 왜 갑자기 스윗을 갈아 넣으래. 눈 돌아갔잖아. 뭘 불불로도 해봐. 지금 돈 살 돈도 없는데 지금. <laughs> 형들 페법 아닌 것 같아. 페법 하지마. 페법 아닌 것 같아, 형들. 하지마. 아니, 불불이든 뭐든 간에 하지마 그냥. 아, 이거 사람 쫑겨서 못하겠어. 아니, 확률이든 뭐든 간에 하지마 그냥. 와, 이거 진짜 <clears throat> 넥슨한테 놀아나는 기분이야. 다 끝내자 그냥. 아, 십억 다 조지고. 야, 일억만 더 있으면 되지. 페폭 두 번 더 가자. 불불 가자, 불불. 아, 다 조지자 그냥. 아, 진짜 다이아 열심히 모으고 있었는데. 아, 아, 나이스! 와, 판단 좋았다. 와, 판단 지렸다. 야, 판단 지렸다. 한번 즐길 수 있다. 잠깐만. 야, 판단 지렸다. 쌉 지렸다. 나 판단 지렸습니다. 다시 가볼게. 아, 이게 도박꾼들의 최후인데, 이거. 평균행위 가자. 아.
<laughs> 이 도박꾼들의 최후인데 이게 마지막 모습이잖아, 내 모습이 지금. 갈 때까지 갔다가 <laughs> 이렇게 하는 게 맞나? 일단 행복회로 돌리자고. 알겠어. 행복회로 한번 싹 돌려서 <laughs> 이 원트를 했는데 불불을 했는데 십 퍼센트 확률로 나왔어. 아, 진짜 행복하겠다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나이스. 하자, 가자. 뽑을 수 있다. 아니, 왜 안 사지냐고. 아, 다이아 이백십육 개밖에 없는 애들은 손님도 아니냐. 야, 넥슨아, 난 손님도 아니야? 아니, 나는 왜 손님도 아니냐고. 아, 진짜 저것도 못 사게 하네. 바로 갈게요. 아, 기대도 안 된다 이제. 하, 진짜 그래도 못 보겠다 이거는. 씨. 아, 제발. 나 침대에 있다가 올게. <clears throat> 아, 진짜 이건 기대도 안 된다 진짜. 아, 아, 이게 뜨지 당연히. 무조건 이게 뜨는 건데 뭔 소리야. 아, 무조건 이게 뜨는 건데 무슨 소리야. 돈 더 많아서 펫봇은 펫봇 컨텐츠 다시 하자. 이거 지금 너무 애매하고 돈도 뭐- 없어가지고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형들. 아, 멘탈 좀 잡고 다시 내일 보자. 아, 악마들아 내일 보자. 조심히 다들 들어가.
What? What the fuck?
야, 눈동이 너 가자. 눈동이끼리 합쳐서 좋은 게 나올 거야. 제발 이건 되자. 제발 꿀잠 잘 수 있길. 산타 할아버지가 있다면 제발 자석펫 하나 주길. 기원을 하면서 메이플을 더 하고 싶은 마음에 들길. 자석펫을 쓰레기 펫에 주냐고? 이거 팔 건데? 얘는 팔 거야 이거는. <laughs> 돈벌이용이야. 자, 바로 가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발 제발 뜨길. 바로 갈게요. 하나 둘 셋. 제발. 아!
나이스. 뭐야 이거. 야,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뭐야. 야, 뭐야. 야, 개꿀이네. 야, 오늘 평균 얘기했다 진짜로. <laughs> 야, 진짜 평균 얘기했다. 와, 바로 팔자 이거. 비쌀 때 팔자. 와. 이씨. 팔 수도 없네. 아. 아, 팔지도 못한 상태네, 씨. 아, 진짜 뭐 되는 게 없냐, 씨. 박혀있어, 그냥 너는. 아. 야, 포니, 움직이지 마. 너 그거 가만히 있어. 아, 바본가, 나. 아. 야, 포니, 너 그거 가만히 있어. 진짜 짜증나니까. <clears throat> 다른 캐릭으로 절대 뺄 일이 없어. 내가 그 정도로 얼타진 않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 평균 회귀. 와, 다행이다, 진짜. 평균 회귀, 회귀 쌉했고. 야, 불불이 정답이네.